고자, 고자, 고자. 지지, 지지.
Shit. And those of us with ravaged facing lovers on the phone.
Your presence is required, young lady.
Why are you talking like Downton Abbey?
Just. Is this?
I thought she could be interesting to kill.
지지, 안 돼. 엄마 거.
Are you waiting for me?
성수가 좀 적극적으로 다정하게 좀 가르쳐주는 거.
그래.
그건 확실해. 다정하고. 귀여워요. 성수 여기서 보니까 또 오늘 되게 잘생겼네.
안 돼.
와, 오른발 어디로 가? 야, 춤을 추는데. 진짜 안 닦여.
어떻게 돌리지?
자, 남자 한 명에 여자 두 명이라 어떻게 도와줘야 되나?
한 명만 집중해주면 하겠지.
해줘야 되나? 그쵸, 바로 눈치채죠.
상대방이.
희경 씨도 은근히
품을 당기랬어. 품을.
어머.
싱크.
어머. 근데 우리 일본에서 여복한 건
종민 오빠 두 개 먹었어도 됐을 것 같은데.
어? 벌써 다 먹었어? 진짜로? 내 거 남겨줘야 되는데 얼마나 남겨줘야 되나.
딱 먹고 싶은데.
더 먹고 싶으면 딴 거 먹어. 이거 또 먹지 말고. 샌드위치나 막 그런 거, 삼각김밥 이런 거 있잖아.
안 먹어. 어? 삼각김밥 하나 먹어. 삼각김밥 하나 먹어.
지갑.
뭐라고?
돈.
주말에 재밌겠다.
응?
주말에.
왜?
사람 많잖아.
몇 명인데?
10명이야.
10명밖에 없어?
응. 뭐 또 먹을 거 있는지 보고 올게.
<laughs>
뭐 있나?
와, 맛있겠다.
오늘의 와인은 게와인입니다.
귀여워.
Cheers.
짠.
이게 장동건 고소영이 하우스 와인으로 두고 먹는 와인이래.
오.
싸고 가성 맛이
아, 진짜? 롱 리틀 독. 이름 귀엽다.
롱 리틀 독 톨린데?
아, 완전 쫄리잖아. 길고 짧고.
나무가 많이 자랐네, 톨리야.
응. 꼬리 흔드는 거 봐. 음. 음, 음.
짜장면 같지?
음. 독특한데?
근데 국물이 더 있었을 때 더 맛있었는데 아깝다.
아, 천원 차에 다 흘리고 왔어.
어? 땀 많이 흘렸어?
쪼개?
씻고 싶으면 씻어.
어.
금방 씻잖아.
나 안 씻을 건데?
그래, 빨리 와 먹어.
앉아. 옳지. 손. 옳지. 뿌이. 하이파이브. 앉아. 기다려. 그냥 공주들한테
뭐가? 뭐가?
오, 냄새!
갔어?
어, 바스 냄새.
앉아, 앉아.
미안, 미안.
응.
아니, 아까 하드 갔는데 또 미끄러져가지고 똑같은데.
또? 왜 그래? 몸 좀 조심해.
찔렀어 또?
내가
우리가 술을 조금 조금 먹는 방법이 있어.
어?
양주로 스트레이트 몇 잔
아, 양주.
나쁘지 않아.
<laughs> 예열 시키고
응, 응, 응.
양주도 맛있지.
알딸딸할 때 이제.
아니, 그리고 겨울엔 그렇게 먹어야 되는 이유가 열이 순간 훅 올라야 되기 때문에 양주를 한 두 잔 먹어야 돼.
아, 양주 좋아.
나도 좋아.
맛있다.
왜 왔어요? 아저씨? 이거 다 어디 날아갔어? 너 이것도 살찌는 거야. 그만 먹어.
톨리또.
남았었는데. 못 놀 거야? 오늘 그냥 놀아줬으면 좋겠어. 산책 가면 유모차 타니까. 아니면 좀 놀다가 산책 가도 돼. 그 다음에 이제 한 2시쯤에 선생님이 민니 났다 그래서 알았어. 어제가 약간 애가 이 가는 소리를 내는 거야.
오.
막
기분이 참 좋았는데?
기분 좋았는데. 진짜 가을 같다 이제. 이러고 떨어져 있으니까.
끝물이지?
나 단풍을 못 봤는데 아직?
완전.
여기는 좀 비싼 집 같다?
어, 어떻게 알았어? 도희야! 이모! 도희 이모예요.
지금 되게 기분 좋을 때인 것 같은데?
네, 자고 먹고.
먹고
도희야 이모예요.
150 먹고.
좀 이제 파악하면은 아니야 웃을 거야.
안 웃어. 웃겨줘봐.
안녕하세요.
어, 간대, 간대.
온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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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온다.
오.
오구오구오구오.
<laughs>
오구오구오구오. 많이 무거워졌네.
아, 이모가 대 안아줬대요?
아이고 착해라.
어? 아,
도희 맞아요?
도희 매번 오는 애가 아니라 했잖아요.
우더희 아닌 것 같아요.
울 때만 와서 그래.
우더희 아닌 것 같아요.
아우, 좋겠네.
우더희?
우동이에요. 우동이네.
사진도 찍어줘, 우리.
<laughs> 그거 뭐야?
잡기놀이랑 이거 촉감이랑 컬러. 이가그 이런 거 좋아해.
내가 해줘 볼래. 도희.
위에서부터 이렇게 촉감 느끼게 간질간질 간질간질.
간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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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간질. 하지 말래.
진짜 언니를 싫어하나 봐.
아, 왜 그래, 도희 하지 마. 이모를 좋아해야지, 도희야. 이모를 좋아해야지.
약간 파악할 때는
이모 손잡았네, 도희. 김준현이다, 김준현. <laughs> 김준현이다, 김준현.
누가 김준현이라 그랬어?
진짜?
잘 때도 뒤집어서 자는데?
근데 왜 안 뒤집어? 한번 보자.
언니 보려고.
뒤집기 하세요.
응. 언니를 봐야 되는데 자기가 뒤집으면 못 보잖아.
진짜?
응.
이모 보려고 안 뒤집는 거야?
네, 지금 누워서 재밌는데 굳이 왜 뒤집어요?
감동이다.
응. 그치? 이모가 날라왔어요.
안 우는 게 신기하다, 야. 너무 울어서. 그치, 도희야. 여태까지 이모 보는 날 맨날 울었지.
그건 내가 아니에요.
기절 초풍하면서 울었지.
그건 내가 아니었다고요.
그치, 이모 도망갔지. 응? 응?
머리 간질간질 꼬물꼬물해요.
머리? 왜? 잡았어.
응, 맨날 잡아.
응?
간질간질 꼬물꼬물.
짜장면 잡았어? 왜?
부담된대.
알았어. 아니, 이러고 울어.
<laughs> 어디 갈 수가 없어, 이모가. 아, 왜?
너가 잡아놓고 왜 그래? 너무 가까웠어? 응?
응, 아직 <laughs> 웃기지 않아?
응, 알았어, 알았어. 응, 손 잡았어.
아, 얼굴 가까이 오지 말래.
자기가 잡아놓고. 자기가 잡아놓고.
왜 와?
졸려서 그런 거죠. 그쵸?
침이 많이 흘러.
그 귀여워.
왜 단팥빵 먹어요?
단팥빵 먹었어요? 귀여워라. 너무 잘하네.
응. 곧 뒤집을 거야. 옛날엔 그냥 놀았지. 이제 얘가 다 뽑아.
어.
다 뜯어져 있어.
너 옛날에는 보라색밖에 안 누르더니 이제 막 다 누르고 막 손도 잡네?
열심히 놀다 보면.
이모? 이모 확인하는 거야?
잘 찍고 있나 확인하는 거야?
<laughs> 잘 나오고 있어요.
지금 유튜브 나와요? 해, 도희야. 물어봐. 홀로 이것도 맞고.
어? 뭐야, 나랑 커플룩이잖아, 이거 입으면.
오늘 그거 안고 찍을래, 그럼?
그럴까?
조금, 아직 좀 더 있어야 될 것 같은데.
이거 할까?
그래?
이것도 괜찮은 것 같은데.
대신 양말로 포인트를 줘야 돼.
양말.
은근 화려해도 돼.
스트라이프 어때? 포인트로?
이런 어울리는 컬러도 있어.
근데 너무 무채색이잖아. 이거는 딱 컬러 포인트 딱 어때?
응. 그래?
괜찮지?
이대로. 아이고 귀여워라.
에이, 좋아. 누가 귀엽다 그랬어?
누가 이렇게 했어?
누가 도희 귀엽다 그랬어?
동이야.
누가 이거 코디 해줬어요? 양말 포인트 누가 골라줬어요?
이모.
이모. 보자. 아이, 귀여워라.
어색하다. 유모차만 밀어보다가. 우리 애기 카페 참 좋아해. <laughs> 신세대 베이비야. 아이고 비벼봐. 너무 좀 이거 보느냐고. 그게 본다. 손 잡아봐.
조심스럽게.
혹시 하트. 도희 하트. 표정 봐. 참 귀찮게 하네. 빨리 순둥이 맞아 아니야. 여기다 보고 말해. 순둥이 맞아요 아니에요?
어머, 순둥이 됐네. 순둥이네, 순둥이.
언니 그거 먹어봐. 이 표정 너무.
도희 카메라 보는 거야?
응.
너 연예인 될 거야? 나중에?
응.
아이돌 할 거예요? 오늘 도희 왜 이렇게 착해?
원래 이렇게 착해.
이뻐 죽겠네.
하나, 둘, 잠깐만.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카메라로 해서 이거 도희와의 외출이 수월하단 거 이제 믿겠죠? 네. 순둥이에요, 순둥이. 그리고 근데 어제 내가 하트 물어봤어. 귀여워. <laughs> 토실토실 토실토실. <laughs> 이모가 슝 해줬어? 표정이 지금 엄청 좋아. 신났어. 이씨, 표정이 좋아요. 이거 말해야 되겠다. <laughs> 나 이것도 넣어놨었다. 이건 내 돈으로 사야겠다. 여름에 아장아장 할 때 여름 봄에.
왜 울어 너? 또 하라 그러는 거지. 찡찡대는데? 너가 사. 내가 돈 보내줄게.
네. <laughs> 응애 이런 거 봤어?
근데 이렇게 하면 또 운다? 찡찡댄다? 또 하라고? 이거 봐.
또 해, 또 해줘, 빨리. 또 해줘야 돼, 이모. 원래 애기들 놀아줄 땐 놀이 지옥이잖아. 반복 지옥.
그만해야겠다.
빨리 해주세요.
또 하래. 또 해줘?
내게 이 재미를 알려놓고.
잘 잔다.
엄청 많은데?
야, 고구마가 어디 붙었어? 천장에 붙었어? 왜 근데 거기 앉아있냐 계속? 다 먹었는데.
현진이 형. 현진이 없어도 돼. 괜찮아. 절로 가. 두 팀을 위하여!
들어오는데?
알았어, 알았어.
아니 입 놀지 말고 입 놀리지 말고 손을 놀려 손.
아니, 솔직히 외국은 오이 깎기로 깎는데 오이.
아니 어떻게 손보다 입이 더 손보다 입이 더 많은 거야.
알았다고. 여기나 대한민국이야, 임마.
아니, 이게 솔직히 더 쉽잖아.
아니 아니야, 알았으니까 손을 놀리라고.
알았다고.
입 놀리지 말고.
이게 되게 비효율적인 거야.
알았다고.
찍지 마세요. 찍지 말라고.
알다. 왜 이렇게 신호가 빨리 바뀌어?
다음 주 월요일.
근데 왜 월요일밖에 안 돼? 다른 건 다 일정이 있구나. 내가 6,000원인데.
원래 이게 여자 남자 따로 없어요?
거리는 없고 대신 점수 돌릴 수가 있어. 둘이 하면은 핸디캡 몇 점 줘요?
보통 얼마 줘요, 여자?
그건 실력에 따라.
초보. 완전
실력으로.
100점이면 많이 주는 거야?
100점이면? 많이 주는 거야.
100점 줘, 그럼.
자기가 처음 던졌어. 처음 던졌는데 땅바닥에 꽂혔잖아. 그럼 힘을 더 세게 주던가 아니면은 궤적을 위로 올려서.
몸이 남나 봐.
아니, 잘 던지는데?
진짜요?
아니야.
그래요?
네가 벗으면 더 잘 돼.
아, 그래요?
아, 내가 지금 몸을 안 풀어가지고.
뭐야? 뭐예요?
내가 아직 몸을 안 풀었어.
치사하게 아이템 쓰고 있었네 이거.
어?
어? 혼자 지금 좋은 거 쓰고 있었어.
어, 뭐야?
지난번에 많이
아, 왜 자꾸 절로 가?
알았다, 알았다. 본인은 던질 때 약간 이렇게 몸이 앞으로 쏠려.
네.
테니스 칠 때 어떻게 쳐?
잡고
중심 잡고 치지. 똑같아 이것도.
몸이 앞으로 나갈 필요 없어. 이거 중심 딱 잡고 대신 이렇게 이렇게.
우와!
방금 그 느낌 그대로.
그래도 뭔가 알았다.
이때의 느낌을 계속 기억하면 돼.
왜요, 왜요?
내가 제일 좋아하는 사람, 내 다트하면서 제일 좋아하는 사람.
아,
그리고 저기 형님들한테 내가 인사 안 했지.
인사 안 했지?
안 만지는 거야.
어. 네, 맞아요.
그쵸? 잘하는 거죠? 아니야?
다트 좀만 더 하면 진짜 잘하겠다. 선생님을 잘 만났어. 그냥 끝낼까? 재미없는데?
네.
여태까지 끝내려고 노력했는데 못 끝내고 있어.
아니야. 아니야.
그런 거 같은데요?
은지한테 마무리의 기회를 한번 줄게.
네.
딱 한 발만 줄게.
아, 제발!
마지막 라운드, 마지막 라운드.
아!
나이스!
우와! 우와!
힘들어.
이거 봐, 재능 있다니까.
이게 이때잖아.
져주기도 힘들다.
몇 점이에요, 남편?
져주기도 힘드네.
야, 카드 가져와. 다트값 계산하자.
져주기도 힘드네.
다트값 계산하겠습니다.
앉아! 앉아! 기다려!
그냥
기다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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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기다려.
같이 해서 먹으면.
어.
너무 착하다. 말 잘 듣는다. 내가 찍어줄게. 아, 감사합니다. <laughs> 오. 기다려. 기다려. 옳지. 많이 잘하네. 기다리세요. 힘들어? 조용. 네. <gasps> 흘려. <laughs>
라발 라발.
맞아, 근데. 아, 그래?
포. 포. 아, 빨리. 야.